뭐 가게 안 열면 뭐 어쩔 수 없지만, 아, 열- 열었으면 뭐 어쩔 수 없, 어쩔 수 없지만 어차피 늦은 것 같거든요. 그러니 집 정리나, 아, 집 정리합시다. 집 정리, 집 정리. 오케이. 집 정리. 아, 이걸 돌, 돌을 도끼로 캐고, 진짜. 오케이. 에너지 나무 하나 더 캐면 없어지려나? 음, 에너지 단속도 봐봐. 와, 이거 에너지 늘려주는 것도 있었지 않았나? 있지 않나가 아니라 대부분 모든 게임에 에너지 같은 게 들어가면 에너지 최대, 최대 늘려주는 거 있고 회복 속도 늘려주는 거 있을 거고 그런 거 있을 건데. 아, 이쪽이 안 되겠다. 이거 잘하면서 이 친구가 안 되지 않나? 되나? 아, 이쪽에 신으면 안 되는데 이쪽 말고 이쪽에다가. 저쪽, 저쪽, 저쪽은 어떻게 해야 되냐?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 해가지고 탕탕탕 하면 일로 넘어가려나? 아, 저거 애매하게, 애매하게 떨어질 것 같은데. 위치가.
여기다가 하나, 여기다가 하나. 오케이. 할 거 없죠? 잡시다 그냥 바로. 내일, 내일도 어차피 비 온다 했으니까. 백 골드 벌었네요. 백 골드 벌었으면, 야, 내일 비 온다며. 내가 잘못 봤나? 내가 잘못 봤나? 물 주는 타임. 물이 없다. 그래. 일단 여기도 또 정리하다가 갑시다.
갈아도 상관없겠지? 오케이. 이 나무까지만 캐면 될 것 같아요. 이쪽 한번 둘러보고 뭐 없으면 가죠. 아, 맞다. 퀘스트. 아, 맞네. 일 남으면 그날 바로 없어지네. 어, 퀘스트 또 있다. 석영? 석영? 나 아직 광산도 안 갔는데 석영을 구해달라고? 음, 일단 오케이. 열세 개. 안녕, 엘리엇? 음, 나 뭐 할랬지? 아, 이 시간대에 저 친구가 나와 있으려나? 저 친구 만나면 끝인데.
아니, 이쪽 말고. 이쪽! 제발 부엌 쪽에 안 나와 있냐? 안 나와 있네. 내려가 볼까? 자고 있냐 설마? 컴퓨터 하고 있네. 음, 뭔가 저 한 놈 때문에 못하는 거잖아. 뭔가 기분 나쁜데? 야, 나와. 안 나와? 기다리고 있어야 되겠다. 죽치고 앉아가지고 나올 때까지 기다리고 있으면 나오겠지. 석영. 석양난건 봐, 이 친구 하나만 만나면 되는데? 야, 야, 나와. 나와라고. 안 나와? 나와. 끝까지 기다려야겠다 이거. 안 나오냐? 한 세, 세 시쯤? 세 시쯤이라면 세 시, 세 시 정도만 돼도 나오지 않을까? 야, 나와. 쿵쿵. 안 나와? 어, 나온다. 아, 그래, 역시. 너 하나 만나면 이거 끝인데, 그냥. 아, 안녕? 세바스찬. 어, 드디어 만났어. 선물을 주라고? 이 사람한테 씨앗 주면 겁나 싫어하겠지? 너 어쩔 수 없지. 이거 말고 그럼 다른 거 줘야 되겠다. 아, 노, 노숙자 아저씨. 아저씨, 아저씨, 이거 뭐 근처에 뭐 없나? 하나 따서 줘야 될 것 같은데. 야, 뭐 없나? 이쪽에 가볼까 한번? 이쪽에 없어?
헐. 그럼 어쩔 수 없다. 허! 오케이. 이거, 이걸 갖다 주는 거야. 나도 어쩔 수가 없어. 줄 게 없어. 근데 퀘스트는 깨야 돼. 아하. 아저씨, 돌 받아요. 자, 안녕. 어디서 말해. 네 집 지을 수 있어. 돌 몇 개 구해서. 어디다 써먹는 게 아니라 돌, 돌 좀 더 구해가지고 집을 지을 수 있다고. 아저씨, 왜 그래? 알잖아. 텐트에서 지내지 말고 집 고치라고. 다섯 시구나. 아, 안 하겠다. 이거 감자 더 살래 했는데. 감자를 심어야 되는데 감자를 심으면 피로도가 감당이 안 될 것 같아가지고 몇 개만 심고 해야 되겠다. 십 일날 수확되니까. 후후, 위쪽에다가 진흙이 나왔어. 일단 물 뿌려보자. 지치기 시작했대. 뭐 안 될 것 같아가지고 한번, 한 번 더? 아, 안 되네. 여섯 시밖에 안 되는데 일단 지금 잡시다. 그러면 자버리자. 어. 내가 뭐 안 했구나. 일기예보 내일은 맑대요. 아, 아니 아니, 니 말고. 어, 별로 안 좋다네. 오, 당근 자랐어. 아니, 아니, 니 말고. 조자마트 고객님께 호수 근방에서 저희가 차, 진행하던 굴착 작업으로 인해 발생한 사태를 치렀습니다. 저희의 모리스가 꺼져. 난 이만 안 돼. 오, 설탕 당근. 오호. 오케이. 한 발자국 앞으로. 닭장? 닭장을 지으라고? 어, 뭐야, 이 친구 왜 안 자랐어? 오호. 남은 감자 더 심자, 그러면. 왜 이 친구 안 자랐지? 아, 물이 없다. 오케이. 아, 그래서 퀘스트가 뭐라고? 아, 동물. 닭장이, 일단 닭장 가기 전에. 아, 맞다. 광산도 가야 되네. 석영 얻어서 줘야 되니까. 난 그럼 그때까지 뭐 하지? 한 시간 남았는데. 그냥 운동하러 나왔네? 아닌가? 가봅시다. 안녕, 아저씨. 다섯 개, 아, 네 개 정도 남겨놓고. 감자. 우린 부자가 될 거야.
아씨, 근데 이걸 심어버리면 피로도가 또 없네. 이거 피로도. 일단 오늘은 퀘스트를 먼저 깨야 되니까 감자 말고. 아니, 퀘스트를 깨도 그렇게 돈을 많이 주는 건 아닌데. 나도 닭장도 얼마 하는지 봐야 되는데. 이 석영 갖다 주면 얼마 주더라? 칠십오 골? 아, 아, 그래도 이쪽 가는 게 한 번, 한 번쯤 가는 게 좋으니까. 아, 나 이 스토리 봤어. 칼 얻었다. 이걸 버리자, 차라리 그럴 거면. 석영을 얻으려면, 어, 있다. 어, 있다. 돌 필요 없다. 내가 지금 필요한 건 석영 하나뿐이다. 석영 하나 맞지? 오 층까지 도달하라. 아니, 그 전에.